안녕하세요, gardenhong입니다. 아, 가정에서 어, 땅두릅 쉽게 재배해서 먹는 방법이에요. 어, 특별한 건 아닌데 어, 제 영상 보시기 전에 아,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제가 한 이십 개 정도 어, 땅두릅을 심었어요. 그래서 지금 수확, 수확을 했는데 예, 먹어봤는데 참 맛있네요. 아, 이게 지금 수확한 겁니다. 아, 제가 어, 심는 영상 좀 보여드릴게요. 심는 영상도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특별한 건 없고 제가 그냥 있는 재료 가지고 심었습니다. 일단 검정 비닐 봉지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밑에다가 아, 왕겨를 깔았습니다. 왕겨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깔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왕겨, 어, 깔았습니다. 예, 골고루, 예, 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어, 땅두릅 독활이라고도 하죠. 예, 땅두릅을, 어, 제가 시장에 한번 나가봤는데 이월 달 정도에 시장에 나가봤는데 지금 이월 십일이에요. 이월 십일일 날 심었는데 아, 땅두릅이 아직 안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어, 땅두릅 이 모종을, 모종이 아니라 구근을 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, 스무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. 스무 개를 구입해 가지고 제가 한번 가정에서 한번, 어, 길러보자 해서 제가 이월 십일 날 이렇게, 어, 심고 있습니다. 아, 큰 거는 이렇게 반 잘라서 심어도 땅두릅은 눈만 있으면 올라오기 때문에 뭐 잘 삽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뭐 다른 방법 없이 이렇게, 어, 오른쪽 열 개, 그 다음에 왼쪽 열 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밑에다가 쭉 펼쳐 놓듯이 그냥 놨습니다. 왜냐면 밑에 왕겨가 깔려 있기 때문에 예, 저런 식으로 해서, 어, 열 개, 열 개에서 제가, 아, 스무 개를, 어, 땅두릅을 심었습니다. 아, 심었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요. 예, 아무튼 제가 한 두 번 정도, 어, 따 먹은 다음에, 예, 노지에다 옮길 거예요. 그래서, 어, 가정에서도, 어, 땅두릅 쉽게, 어, 길러 먹을 수 있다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. 아, 그런 다음에 이제는 저기 땅두릅이 말라 있더라고요. 예, 말라 있어서 제가, 아, 분무기로 좀 위에를 좀 뿌려줬습니다. 촉촉하게, 많이 뿌리진 않고요. 그냥 젖을 정도로만 해서 촉촉하게 뿌렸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면은 땅두릅이 더 빨리 나올 것 같아서, 어, 이게 뭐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.
예, 골고루, 예, 뿌렸습니다. 아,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왕겨를 덮어줄 거예요. 어, 저 왕겨는 제가 옛날에 그 닭장 만들 때 그 닭장 바닥에 깔고 남은 왕겨입니다. 그래서, 어, 일반 상토로 해도 어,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뭐 상토나 왕겨나 부드러워서. 근데 저는 상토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많이 쌓게 되면 무거우니까 왕겨는 또 가볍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아, 왕겨로 했습니다. 어, 왕겨는 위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 얹었습니다. 아, 왕겨가 더 많으면 더 많이 얹었을 텐데, 예, 왕겨가 얼마 없어 가지고 그냥 위로 한 이십 센티미터만 더 왕겨를 얹었습니다. 예, 얹은 다음에 이렇게 빈 공간 없이 살짝 살짝 눌러주면서 이렇게 펼쳤습니다. 뭐 쉬워요. 뭐 특별한 방법은 아니고 저도 사실은 처음 해보는 거예요. 어, 전문가들이 보시면은, 음, 뭐 약간 미덥지 않겠지만은 가정에서 그냥 쉽게, 어, 땅두릅, 어, 길러 먹을 수 있는 방법, 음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, 어, 생각해보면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하고 있다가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가지런히 한 다음에 위에다가, 아, 물을 또 한번 흠뻑 줄 겁니다. 왜냐면 이게 왕겨가 빼짝 말라 있어요. 왕겨가 빼짝 말라 있기 때문에 예, 좀 촉촉해지라고 위에다가 물을 또 흠뻑 줍니다. 조루로다가 한, 저기 큰 조루는 아니에요. 작은 조루로다가 한 두 개씩 준 것 같아요. 오른쪽 두 개, 그 다음에 왼쪽 두 개, 예, 저런 식으로 줬습니다. 또 이 땅두릅은 사실 그 부드러운 부분을 먹는 거잖아요. 밑에 감춰져 있는 부분이나 그다음 위쪽에 조금 살짝 나온 부분. 그래서 햇볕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햇볕을 차단해야죠. 햇볕, 저는 햇볕을 차단하기 위해서 종이, 저기가 종이 깊이가 한 육십 센티미터 돼요. 막 큰 달력 같은 거 이렇게 돌돌 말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큰 종이가 있어 가지고 저는 큰 종이를 이용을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는 종이가 깊이가 육십이니까 제가 최소, 최, 최소한 한 뭐 사십오 센티미터나 아니면 오십 센티미터 정도 한번 길러 보려고 합니다. 그렇게 길게 길러서도 뭐 질기지 않고 먹을 수 있는지 한번 길게 길러 보려고 합니다.
이렇게 해서 두 개를, 예, 만들어 가지고 안에 있는 비닐봉지는 저는 밖으로 이렇게 또 뒤집어 놓으면은 또 안에가 또 깔끔하고 또 공간이 넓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렇게, 어, 종이를 기둥처럼, 원 기둥처럼 만들어 가지고, 어, 저런 식으로 했습니다. 뭐 어렵지는 않아요. 그냥 그래서 집에서도 땅두릅, 그 노지에서 나오는 땅두릅보다는 더 빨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월 삼십일, 예, 한 열흘 지났죠? 지금 보니까, 아, 조금 올라오네요. 예, 보이시죠? 이제 조금 올라와요. 예. 제가 왕개가 더 많았으면은 저희, 저기를 가득 채웠을 텐데 왕개가 없어서 가득 못 채웠습니다. 그게 좀 아쉽네요. 예, 보이시죠? 예. 그런 식으로 지금 아직까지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또 햇볕을 또 막아줘야 되죠. 네. 저런 식으로 한 두 번 정도 열어서 본 것 같아요. 그리고, 그리고 뭐 열흘에 한 번 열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관리를 했습니다. 아직은 많이 안 자라기 때문에 밑에까지 완전히 내려줍니다. 그래서, 어, 햇볕이, 예, 전혀 안 들어갔으면 좋겠네요. 검정 비닐봉지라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하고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. 아, 이제 중간 점검이에요. 삼월 십육일, 제가 이월 십일 날 심었죠. 한 달하고 조금 지났네요. 예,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한 달하고 육 일 지났어요. 육 일. 근데 여기 이쪽도, 예, 여기저기 올라오고 있습니다. 처음에 제가 심었을 때 물 한번 줬잖아요. 그래서 삼월 이십이일, 예, 큰 거는 크고 아직 올라오는 거 있어요. 아, 지금 수확해서 먹으면 딱 좋겠는데 제가 한번 얼마까지 커서도 먹을 수 있는지 최대한 한번, 최대한 한번 길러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물을 흠뻑 줍니다. 물은 처음에 한번 주고요. 지금 나중에 해서 두 번밖에 안 줬어요. 그리고 뭐 계속 이렇게, 아, 비닐봉지로 덮어놨기 때문에, 예, 아직까지는 부들부들합니다. 지금 먹으면 딱 좋겠는데, 예, 밑에 아직 안 올라온 게 있고 해서 지금 조금 더 길러보려고 해요.
이게 많이 커도 햇볕을 안 받기 때문에 좀 부드러울 것 같아서 일단은 사십오나 오십 센티미터까지 길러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하고 또 한 열흘 정도 또 더 기다려 볼 겁니다. 삼월 이십칠일 이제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크게 자란 건 많이 자랐어요. 예, 많이 자랐습니다. 아직 그 햇볕을 못 받아서, 예, 만져보니까 연해요. 일단은 밑에 한번 잘라 볼게요. 어, 길이가 한 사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. 어, 큰 것도 있고 지금 다시 처음부터 다시 막 올라오는 것도 있고, 그다음에 뭐 중간쯤 자란 것도 있고 해서 한 번은 아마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오늘 밤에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저 아내가 저기 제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왕겨를 위에다가 놨잖아요. 그래서 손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속으로 집어넣어서 잘라야 돼요. 좀 더 들어가서 잘라야 되는데, 예. 최대한 밑에까지 손을 집어넣어 가지고 왕겨를, 어, 헤치면서 최대한 밑에까지 집어넣어서 잘라 봅니다. 예, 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은 수확을 했고요. 아직 몇 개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좀 더 한 번만 더 수확한 다음에, 예, 노지에다 옮겨 심을 거예요. 아, 요거는 좀 빳빳해 보이긴 한데, 근데 마-, 막상 만져보니까 햇빛을 안 받아 가지고, 예, 부드럽긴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다 삶아서 한번 먹어볼 겁니다. 사실은 이 영상 편집을 어제 했고, 사실 녹음은 오늘 하는 거예요. 사실 어제 먹어봤거든요. 근데, 어, 진짜 맛있더라고요. 저 땅두릅 처음 먹어보거든요. 처음 먹어보는데 이 나무 참두릅이나 이 나무에서 나는 두릅보다 먹을 게 더 많아요. 일단은 밑에 그 밑으로 숨은 부분이 엄청 부드럽고 오독오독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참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땅두릅이 참두릅이나 이런 나무두릅보다 먹을 게 많고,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땅두릅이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게 크게 자란 거 있잖아요. 크게 자란 거 한 두 개 정도로 먹어봤더니 살짝 끝부분이 질기긴 해요. 근데 예, 씹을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으면 아마 요거 한 이파리 반 정도 자랐을 때 아마 수확을 하셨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최대한 길렀을 때 어느 정도까지 길러서 길렀을 때 먹어도 괜찮을런지. 근데 요 정도까지 길렀을 때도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먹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. 약간 좀 질긴 나물 씹는 정도? 그래서 밑에는 부드럽고 위에 한두 개만, 그래서 나머지는 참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땅두릅을 수확해 가지고 어제 어, 족발이랑 먹었습니다. 맛있게 먹었습니다. 한번 어, 땅두릅, 이게 나무두릅은 사실 집에서 어, 뭐 저는 사실 나무두릅도 했었지만은 나무두릅이든 땅두릅이든 한번 이렇게 시도해 봐서 뭐 가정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두 번 정도 따 먹을 수 있으니까는, 그래서 나머지는 노지에다 다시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지금까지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gardenhong이었습니다.